안녕하세요. 피코피코의 대표 김우찬입니다. 저희는 삼 세에서 칠 세 아동을 위한 아동폭력 예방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동폭력은 우리나라에서만 일 년에 이만 팔천 건이나 발생하고 있고 아동 성폭력도 하루에 세 건이나 발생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현장에서의 대처는 처벌과 교육 강화 등에 머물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아동폭력을 보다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고, 아동 보호용 장비인 아이카를 개발하게 됐습니다. 아이카의 가장 큰 특징은 우정 스탬프 플랫폼입니다. 어, 저희 배지를 착용한 아동이 친구들과 놀며 대화를 나누면 그 시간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 대화를 나누면 아동은 하나의 리워드로 하트 모양의 우정 스탬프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하트 모양의 스탬프를 여러 개 모으면 어, 저희 플랫폼에서 다양한 캐릭터 배지를 다른 친구에게 선물할 수도 있고, 어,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는 다섯 살짜리 예쁜 조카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어느 날부터 유치원에 가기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물어봤지만 잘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어, 결국 수소문 끝에 우리 조카가 유치, 유치원에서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는 삼에서 칠 세 아동을 전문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개발해야 될 필요를 느끼게 되었고, 이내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개발 중인 이 차 시제품의 고도화를 통해서, 어, 제품 성공 가능성을 더욱 올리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이미 학부모 오십여 분과 인터뷰를 마쳤고요. 또 다가오는 벤처 창업 대전에 출전하여서 고객 반응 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이후 데이터를 취합해서 제품 개발에 집중하겠습니다. 저희 피코피코는 우리 아이들의 미소를 지켜주는 따뜻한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 어, 아동폭력과 왕따는 아이들의 인성을 파괴할 수 있고, 또 가해자는 물론 그것을 지켜보는 다른 아동들까지도 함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반드시 근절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것에 일조하는 회사, 그리고 우리 아동을 지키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